안녕하세요. 스페이스모듈 대표 유진환입니다. 어, 저희 스페이스 모듈을 소개한 적이 없어서 오늘 잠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희는 정한종합건설의 지점 사업자로 작년 칠월 정도에 어, 사업자를 냈습니다. 예, 저희 그리고 나서 어, 스페이스모듈 브랜드를 런칭을 했고요. 어, 저희의 이제 포부는 어, 건축의 모든 공간들, 어, 건물들을 어, 제품화하자, 예, 이러한 포부를 가지고 있고요. 그 내용은 이제 모든 건물들을 모듈화해서 공장 제작해서 어, 현장에서 설치하자, 어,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미국이나 어, 뭐 유럽 이쪽, 미국에는 이제 뭐 한 고층 빌딩 삼십 층, 삼십 층 정도도 음, modular로 어, 제작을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도 뭐 대기업이 이제 포스코나 유창 이런 큰 기업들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뭐 크진 않지만 어, 중소규모 건물들을 또한 하나하나 저희들만이 구상하고 있는 어, 그러한 것들을 저희가 앞으로 하나하나씩 어, 이 스페이스모듈 어, 채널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또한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어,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작년에 런칭하고 나서 큰 홍보를 하지 않았어요. 어, 종합건설이 어, 좀 업이 바쁜 것도 있었지만, 근데 저희를 알아봐 주시고 영상 몇 개 인스타에 <laughs> 올린 걸 알아봐 주시고 어, 유튜브 그 하시는 분이 어, 촬영을 무료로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떨결에 저도 아, 괜찮습니다, 홍보해 주신다니까 좋다고 이렇게 했는데, 어, 저희 제품을 어, 이쁘고 디자인적으로 어, 하셔서 많이 문의를 주셨어요. 그 이후로 한 두 달 동안 정신없이 상담을 했고, 저희가 그것을 가지고 이제 통계를 내보니까 어, 농막을 생각하신 분들은 많이 비싸다는 의견이 어, 좀 많았습니다. 근데 저희가 추가한 거는 건축이기 때문에 어, 건축은 이제 내진이라든지 이제 단열, 그리고 각종 성능에 대한 어, 것을 대비, 대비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것들을 맞추다 보니까 건축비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모듈 제품화를 한 것들이 좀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농막을 생각하신 분들은 좀 비싸다는 의견을 수렴해서 저희가 이번에 이제 농막 제품을 어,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어, 가격적인 면도 어, 적정선에 만들어서 출시를 했습니다. 어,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설계 도면을 살펴보고 어, 좀 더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 쓰리디까지 만들었거든요. 그거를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계 도면에 대해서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농막에서 가장 중요한 게 면적입니다. 이십 제곱미터 어, 이하로 어, 설계를 해야 되고요. 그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지금 외경 사이즈, 마감재에서 마감재 사이즈가 삼 미터에 칠 점 사 미터입니다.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중심선 기준으로 해서 어, 건축의 면적이 산정이 되는데요. 뭐 구조체별로 구조체 중심일 수도 있는데 농막 같은 경우는 그게 약간, 어, 담당 주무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보통은, 어, 벽체 중심에서, 어, 이 농막 면적을 따집니다. 네, 지금 보면 중심선에 이 점 칠 미터, 아, 이 점 칠이 미터, 칠 점 일이 미터인데 이것을, 어, 환산을 하면은, 어, 십구 점 삼육 제곱미터가 나옵니다. 예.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이쪽은 현관을 좌측에 두었고요. 현관문 방향, 방향은 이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포, 포치식으로 뭐 파고라 형식으로 제가 이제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월 베드를 이렇게 놨는데 이거는, 어, 고정은 아니고요. 어, 필요에 따라서 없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월 베드는 접었을 때 벽에 침대가 매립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어, 그 식탁 겸 이제 책상으로 사용되어지고요. 여기는 하부는 붙박이 가구, 상부는 선반으로 사용합니다. 예, 하부에는 이제 전자레인지, 어, 드럼 세탁기를 넣을 수 있고요. 어, 이쪽에는 이제, 어, 이 구 하이라이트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싱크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 볼이 있고 이 아래, 어, 오십 리터 전기 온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상부에도 상부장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그 냉장고가, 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화장실을, 어, 조그맣게 놓았는데, 어, 양변기하고 이제 일체형, 어, 세면대, 예, 사용을 했습니다. 어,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지자체에서는 정화조를 허가를 해줘서, 어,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할 수도 있고요. 어, 허가를 안 해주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창고 같은 걸로, 어, 변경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월 베드에서 전면에는 바로 창을 이 이제 뭐 거실 겸 주방, 거실 겸 안방이 되겠죠. 어, 거기에는 이렇게 창문을 이렇게, 어, 크게 넣었고요. 여기 고정창이고요. 이 옆에는, 어, 열릴 수 있는 피제이 창으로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어, 싱크대에서 밖을 볼 수 있고 또 이쪽에서 환기가 가능한 창을 설계했고, 어, 되게 작은 공간입니다. 작은 공간에 좀 창문을 많이 뚫으면은, 어, 적재적소에 잘 뚫으면은 공간이 좀 크게 보이는 효과도 있고 답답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요 복도가 굉장히 좁은데 여기에 측면에 창을 넣어서 좀 더 공간이 크게 보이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네. 어, 어, 이게 정면이고요. 정면. 정면에 아까, 어, 고정창이 있고요. 피제이 창이 이렇게 열리는 창이 있습니다. 어, 외부는 이제 징크 판넬로, 어, 백색으로 저희가 계획을 했고요. 어, 이 부분은 출입구 부분의 측면입니다. 측면의 벽은 이제 삽목 사이딩으로 저희가 목재로 포인트를 줬고, 어, 저희는 농막에도 단열 현관문을 넣습니다. 예, 좀 비용이 나가지만 단열 현관문을 넣고요. 위에는 루버 형식으로 형태에 있어서 뚫려 있는 형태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음, 배면에는 여기 이렇게 이제 주방 싱크대, 여기 식탁이 들어갔을 때 이게 피제이 창으로 열릴 수 있게 했고요. 깔끔하게 이제, 어, 백색 징크로 또 마감을 했습니다. 또 이쪽은, 어, 우측면인데요. 우측면에는 삽목 사이딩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이 부분이 그 복도 부분 나왔을 때, 어, 외부를 바라볼 수 있는 곳입니다. 어, 단면을 보시면 이 건물의 단면인데 높이는 삼 미터입니다. 이 농막 같은 경우는, 어, 모듈 주택보다 더 농지의 산속 깊은 데까지 가기 때문에 높이를 좀 더 줄였어요. 보통 이동 가능한 높이 전선들이 뭐 지장물들이, 어, 사 점 오 미터보다 좀 더 높게 있어요. 사 점 오 미터, 사 점 육 미터, 어, 요 정도 사 점 육 미터 정도에 있는데, 실제적으로 농막이 들어갈 때 그 한, 어, 한 십 킬로미터 이전의 그 녹록길 위에 전선들은 사 점 오 미터 아래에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한 사 점 삼 미터, 사 점 이 미터. 그 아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뭐 장대나 이런 걸로 올려야 되고, 그래서 그걸로 맞췄고, 내부의 높이는 이 점 오 미터 정도, 어, 나옵니다. 이 크기는 아파트의 경우, 어, 높이가 기본 방이나 이렇게 높이가 이 점 삼팔에서 이 점 사 미터 정도 나오고요. 거실에 우물천장으로 이렇게 파서 들어가져 있는 형태의 높이가 이 점 오 미터 정도 나오니까, 어, 그렇게 작은 크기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셔도, 어, 크게 이게 평면이기 때문에, 어, 이 차원이기 때문에 잘 이해가 안 가셔서 안 가실 것 같아서 저희가, 저희가 음, 쓰리디로 만든 게 있는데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움직이니까 약간 게임처럼 느껴지죠. 예. 이렇게 백색 징크로 외부 마감을 하고 이렇게 루버로 이제, 어, 파고라 형식, 루버 뭐 이런 식으로 형태로 포치, 뭐 좀 말이 애매한데 이렇게 했고요. 어, 지금 여기는 데크를 깔아져 있는데 데크는, 어, 불법이에요. 데크는 이동이 가능해야 돼요. 그래서 실제 시공할 때는 분절을 하거나, 어, 그거를 이제 사람 손으로 들 수 있거나 이렇게 제작하셔야 되고 현장에서 고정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좀 더 내부를 자세히 보면요. 네, 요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현관에는, 어, 여기 적산목 사이딩으로 이렇게 수직 사이딩으로 돼 있고요. 요 작은 의자 같은 걸 둬서, 아, 테이블을 둬서 뭐 신발이라든지 뭐 장화라든지 뭐 기타 작은 것들을 넣을 수 있게 만들었고요. 이쪽에는 이제 뭐 농기구를 걸 수 있는 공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윗부분, 요 부분까지, 어, 건축 면적에 들어가 있어요. 이십 제곱미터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어, 이 벽을 여기까지, 예, 끝에까지 연장을 해서 실을 더 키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지금 상부는 뚫려 있는데, 어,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의 피씨 재질을 위에 얹혀서 햇빛은 들어오고 비는 막아주게끔, 어, 안 들어오게끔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 보면, 아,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어, 요게 이제 지금 제가, 아, 이 원룸 형태로 만드는데, 이 농막인데, 아, 이게 농막에서는, 어, 원칙적으로 법적으로 잘 수 없어요. 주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가변형 월 베드를 해서, 어, 좀 사용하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월 베드를, 어, 생각을 했고요. 월 베드에서 이제 쉴 때는, 어, 전면에 보이고, 만약에 거실에서 쉴 때도 전면에 큰 창에 외부가 보이도록 했습니다. 예, 식탁은 뭐 고정형이 아니고요. 그냥 구매할 수 있는 이동형으로, 어, 배치를 해놔서 쉽게, 음, 한쪽으로 몰아서, 어, 넣을 수 있고요. 한쪽에서 몰아 넣었을 때는 지인들이 이 농막에, 어, 이 농지에 놀러 왔을 때 같이 안에서 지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부분에 작은 선반을 둬서 여기는 이제 매립형 드럼 세탁기, 전자레인지, 그리고 요 아래는 이제 뭐 밥솥이나 뭐 다른 걸 넣을 수 있고요. 위에는 뭐 커피포트 이런 것도, 그리고 여기는 디피 같은 걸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싱크대는 이제 이 구 하이라이트가 들어가고요. 상부에는 표현이 안 됐는데, 어, 그 환풍기 매립형, 어, 주방 환풍기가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한쪽은 이제 선반으로 쓸 수도 있고, 어, 문을 달아서 서랍형으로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안에 이제 전기 온수가, 온수기가 들어가고요. 이 부분이 이제 그 냉장고 자리입니다. 예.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니까, 보니까 이 복도가 좁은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가 열었고, 만약에 현관문을 열면은 환기도 되게 잘 되게, 어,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어, 변기가 있고요. 요즘 많이 사용하는 일체형 세면대, 예, 일체형 세면대 또 샤워기로 쓸 수 있는, 어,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는 지금 벽이, 바닥은 이제 타일하고 벽이 이제 벽하고 타일로 돼 있는데 실제로는 타일은 아니고요. 바스 보드라고 해서 일체형 보드로, 어, 벽은 이제 시공이 되고요. 바닥도, 어, 그 플로어 보드가 있는데 그거를 사용합니다. 천정도 이제 리빙 우드로 해서 사용이 되고요. 어, 이런 부분은 이제 가성비하고 유지나 이런 것 때문에 저희가 계획을 했습니다. 예. 등 같은 경우는 이제 요청에 따라서, 어, 이제 다운라이트나 이제 가온 중정등 이렇게 시공을 하고요. 음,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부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런 돌들은, 어, 어, 이렇게 많이만 전체적으로 보드블록처럼 깔지 않고 이렇게 포인트로 디딤석만 한다는 거는, 어, 농지에서도 가능하니까, 예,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외벽은 이제 징크 판넬로 진행이 되고, 이쪽은 이제 삽목 사이딩, 네, 이쪽도 이제 징크 패널. 저희는 이제 지붕이 평지붕이에요. 어, 이 모던하게 하기 위해서 이 평지붕을 했고요. 어, 이 평지붕 같은 경우 위에서, 어, 그 강판 시트 마감으로 해서, 어, 물이 새지 않고 방수가 되고, 또한, 어, 이 부분은 이제 구조적으로 다 저희가 철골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약간의 구배를 줘서 물이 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이런 부분이 이제 물끊기가 돼서, 어, 판넬이나 이 사이딩에 오염이 안 되게끔 저희가, 어, 계획을 했습니다. 네.
어, 이거에 대한 이제 좀, 음, 자세한 이제 쓰리디 영상이 있는데 그거는, 어, 저희 소개 영상 이후에 올라갈 거고요. 그거 보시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문의 주시면, 어, 이거 가격이나 뭐 어떻게 이제 설치가 가능한지 지역에 그거에 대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스페이스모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앞으로 더 다양한 모델들과 제품들을 선보일 예정이오니, 예, 어, 많이, 어, 사랑해 주시고 이용해 주시고 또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